요한복음 일 장 사십삼 절로 오십일 절을 통하여서 인자를 따르라, 인자를 따르라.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자들은 인자를 따르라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깊이 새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사십삼 절에 보면 이튿날, 이게 날이 바뀌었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쫓으라 하시니, 여기 우리 개역성경은 번역이 나를 쫓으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아콜루테이 해가지고 특히 제자로서는 따르다 하는 의미가 함의되어 있다. 그래서 요즘 이렇게 새성경이나 또는 바른성경 등은 이걸 나를 쫓으라 하지 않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쫓으라 따르라 같은 의미지만 여러분들이 오늘 제목을 인자를 따르라 하는 내용으로 은혜를 나누게 되겠습니다. 안드레는 사실 그 무엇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귀한 보배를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그 보배가 무엇일까요? 그는 기쁨으로 외치면서 그 형제 시몬에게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시몬은 안드레를 따라서 예수님 계신 곳으로 달려왔죠. 그 순간 예수님께서는 시몬을 눈여겨보시면서 시몬을 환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라고 예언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보면 그리고 내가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니 지옥문들이 이것을 이길 수 없을 것이다. 지옥문들이 이것을 이길 수 없을 것이다. 다시 말하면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 가운데 세워지는 교회, 즉 하나 삼위일체 하나님에 의해 세워진 교회는 원수마귀 사탄 마귀가 이길 수 없다라는 그 말씀을 하시는데, 그 베드로, 게바 베드로에게 그런 이야기를 해주셨다는데, 안드레는 아주 귀한 것으로 보배를 예수님께 베드로라는 사람을 안내해서 드렸고, 베드로는 이 예수님의 너무 크신 환대를 받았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 이 순간 안드레가 얼마나 행복했겠어요? 너무너무 행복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지금 행복하십니까? 행복하지 못하다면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나는 왜 행복하지 못하지? 거기에는 내가 찾고 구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먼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내가 구하고 찾는 것을 내가 무엇에 쓰려고 찾지? 무엇에 쓰려고 구하지?
또 내가 금은보화 재물을 모아서 세상에 출세해서 어떤 만족을 이루려고 하는 것이지 하는 것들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당시 안드레나 시몬 베드로나 제자들이 사는 그 사회상은 정말 힘들고 어려운 사회였습니다. 지금 우리와는 비교할 수 없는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 순간 너무너무 행복했을 것입니다. 왜? 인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 풍요의 세상 속에서 사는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행복감이나 평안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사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생각해 보니까 그것은 자기가 원하는 어떠한 과도한 소유욕 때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소유욕, 그 소망이 이루어졌을 때 내가 그로 인하여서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가 깊이 생각해 보고 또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리 흔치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인물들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에녹이라는 인물을 아시죠? 에녹의 삶이 어땠습니까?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여 결국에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올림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면 그 사회상은 아주 편안했을까? 아닙니다. 유독 에녹만 그렇게 간 거예요. 그 죄악이 관영한 세상 속에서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어요. 노아는 어떻습니까? 노아의 시대도 마찬가지였어요. 노아도 정말 어려운 환경 속에서 방주를 지으면서 멸시, 천대, 조롱, 핍박을 받으면서도 방주를 지으며 살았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은 행복했나요? 만족했나요? 풍요로웠나요? 대부분 아브라함 같은 복을 주시옵소서 하는데 성경 자세히 보십시오. 아브라함 같이 또 신고가 많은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면 이삭은 어떻고 야곱은 어떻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엘리야 어때요? 얼마나 어려운 삶을 살았습니까? 또 모세, 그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서 위대한 지도자라고 칭송을 받고 있지만 모세도 얼마나 고생고생하면서 살았어요. 그런가 하면은 요한복음 일 장에 나오는 세례요한의 삶은 어떻습니까? 많은 군중들이 모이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그에게 세례를 받지만 그의 삶이야말로 참으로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시간도 안드레나 시몬 베드로를 환대하고 영접하는 것 같이 우리를 눈여겨보시고 우리에게 많은 관심을 가져주고 계신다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매우 사랑하시며 환대해 주시고 계시다는 사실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은 룻이라는 인물이 있죠. 룻 역시도 그 아비멜렉의 아내 나오미와 함께 이제 베들레헴에서 모압 지방까지 왔지만 거기서 자기 남편이 죽고 또 뭐예요? 가족들을 시아버지도 죽고 다 죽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 모압 여자 룻은 어땠습니까? 시어머니가 가는 곳에 나도 가겠고, 유숙하는 곳에 나도 유숙하겠고, 또 어머니 백성이 내 백성이 되고, 또 내가 죽는 날 이후에는 어디든지 어머니를 따라가겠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라 등등을 말하지 않았어요. 이게 나오미, 룻의 인생도, 나오미의 인생도 정말 신고가 많은 인생이었어요. 오늘날로 말하면 정말 비참한 인생의 삶을 살았어요. 그런데 그들이 결국에 뭐예요? 하나님을 만나고 또 룻은 보아스를 만나서 다윗의 조모가 되고 예수님의 족보에 기록되는 여인이 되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여호수아 갈렙을 생각해 보면 갈렙이 우리는 굉장히 그냥 영화로운 사람으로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그도 그니스족, 즉 그나스족이라고 그랬거든요. 에서의 후손이에요. 에서의 후손. 오늘날 우리는 뭐 이슬람이니 뭐니 뭐니 해냐 막 다툼이 많고 전쟁이 많은데, 그걸 또 어떤 사람도 야곱과 에서의 싸움이니 하고는 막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런 거 하나님 없어요. 하나님은 그런 거 없어요. 우리가 간혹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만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전도의 대상이 누구예요? 우리의 전도의 대상이 죄인들이에요. 누가 선택받았는지 모르는데 그 선택받은 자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의 전도의 대상은 우리가 경멸하고 미워하고 증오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다가가는 게 아니라 그 모든 사람들이 그런 경멸하고 증오하는 대상이 될 수 있지만 그 사람도 우리 전도의 대상이라 이 말이에요. 이미 성경은 여호수아 갈렙 얘기에서 갈렙 얘기는 민족의 어떠한 동질성 있는 유대 민족만 이것을 이미 하나님은 정리하시고 파괴하신 거예요. 모든 세계 민족이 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거론한 인물들이 단 한 사람도 이 세상에서 신고가 없이 살아온 사람이 없어요.
그러나 오늘날 우리는 거기에 비하면 너무 행복하고 편안하잖아요. 그렇죠? 자, 고기를 잡으며 생활하던 안드레와 베드로는 벳새다가 그들의 고향이었거든요. 거기서 오십 마일, 육십 마일, 기록은 그렇습니다. 오십 마일 떨어진 데에서 베다니까지 와가지고 세례 요한이 증거하는 말씀을 듣고 그의 제자된 생활들을 이루게 됐죠. 얼마나 그들이 삶 속에서 고통이 많고 국가적으로나 민족적으로나 신앙적으로나 어려움이 많았으면 세례 요한의 그 메시지에 갈망했을까요? 그래가지고 이 세례 요한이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는 말을 듣고는 예수님의 메시아 그리스도이심을 알고 벅찬 가슴으로 그 예수님을 따랐단 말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했었으나 그 역사 속에서 그들에게 달라진 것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오히려 그 당시 로마의 압제에서 민족적으로나 신앙적으로나 매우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안드레, 요한, 시몬, 베드로, 빌립, 나다나엘 등은 그러한 고통의 삶 속에서도 메시아에 대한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례 요한의 외침에 메시아를 더욱 갈망하게 되었고 그들이 바라던 소망인 메시아 곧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기뻤겠어요. 얼마나 기뻤겠어요. 학개서 이 장 칠 절은 기록합니다. 만국을 진동시킬 것이며 만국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그 영광으로 이전에 충만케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만국의 보배, 그 한, 그 보배라고 한 말씀, 그 보배가 그들에게 보여진 거예요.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였다면 하나님의 자녀된 은혜를 기쁘게 누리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백칠 편 구 절은 저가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케 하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했습니다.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케 하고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우신다 했어요. 그런가 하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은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했습니다. 또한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은 보라 내가 문 앞에 서서 두드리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들어가서 그와 함께 먹고 그는 나와 함께 먹을 것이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나주시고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상황을 한번 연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사십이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시몬을 게바 곧 베드로라 하리라 예언하셨는데 사십삼 절에서는 이튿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하셨는데 빌립은 또한 안드레 베드로와 한 동리 벳새다 사람이라고 사십사 절은 기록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러한 말씀들을 우리가 주목해 보면은 안드레나 요한은 자신들이 예수님께 다가갔고 시몬 베드로는 안드레의 안내를 받았었습니다. 그러나 빌립은 예수님께서 직접 만나시가지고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만난 빌립은 그 기쁨에 나다나엘에게 달려갔습니다. 사십이 절에 안드레가 시몬에게 달려간 것 같이 빌립도 나다나엘에게 달려갔어요. 이러한 행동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누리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사십오 절에 보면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그러니까 빌립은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히 알고 그 나다나엘에게 그대로 설명한 거예요. 그러니 나다나엘이 가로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빌립은 정말이야, 정말이라니까 그런 거 따지지 말고 와봐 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와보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와서 직접 확인해 보면 되지 않아? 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나다나엘은 빌립을 따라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이 사십칠 절에 보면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가라사대 보라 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나다나엘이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어떻게 나를 아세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에 보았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다나엘이 무화과 나무 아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며 기도하는 모습을 보시고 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아니 성경에 없는 무슨 그가 말씀을 상고하고 또 기도하는 모습을 보았단 말이야. 그것은 우리가 성경의 전체 맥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하는 것은 나다나엘이 율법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무화과 나무 아래는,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번영과 성장의 상징입니다. 번영과 성장의 상징이에요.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각자의 무화과 나무 아래서 기도도 하고 성경도 보고 하는 일들이 있었다는 거죠. 이 말씀은 우리가 로마의 압제 속에서 탐욕으로 로마의 앞잡이 노릇을 하는 등 부패하고 타락한 종교 교권주의자들에 비하여서 나다나엘의 민족 앞에 부끄러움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메시아를 갈망하는 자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일제치하에서 고통당하고 있을 때 매국노, 또 우리는 뭐 예, 친일 친일 하는데 저는 친일이라는 말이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 왜? 아, 일본을 친하게 가깝게 하는 게 뭐가 나빠요? 그 말은 그냥 저는 일본에 종속되는 종노릇하는 그런 근성이 있는, 그래서 친일보다 종일을 좋아해요. 종일. 노예 종자. 그래서 저는 종일주의라고 표현을 하겠어요. 종일주의자 등은 자신들의 부와 영달을 위해서 민족도 배반하고 핍박하고 팔아먹고, 나아가 기독교 일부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욕망을 위해서 신사참배를 할 때에 독립운동하는 분들은 어땠어요? 또 기독교 순교자들은 어땠습니까? 신사참배도 거부하고 가족, 재산, 목숨도 버리면서 가난과 굶주림 속에서도 대한독립을 위해 싸웠고 신앙의 정절을 위하여서 싸워왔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을 생각해 보면은 어떤 사람이 참 대한민국 사람이고 그 속에 간사가 없는 사람이냐 생각해 보면 나다나엘이 당시 로마 압제 속에서 자기의 신앙과 민족성을 지켜가는 그런 사람이었지 않느냐라고 유추해 봅니다, 저는. 그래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거 아닌가 생각해요. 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무화과나무는 유대민족과 그 번영을 상징하는 그러한 것이 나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는 열왕기상 사 장 이십오 절을 보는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서 안연히 살았더라 라고 합니다. 그리고 미가서 사 장 사 절에서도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입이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했습니다. 그러니 나다나엘은 자기의 그러한 모습, 그러한 생활상을 예수님이 꿰뚫어 보셨다는데 깜짝 놀란 거죠. 한편 나다나엘은 얼마나 감격했겠어요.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서 사십구 절에 나다나엘이 대답하여 랍비요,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그러니 예수 오십 절에서 예수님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또 오십일 절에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하셨는데, 이 말씀에서 주목할 점은 지금까지 대화가 단수로 이루어지는데 오십일 절에는 너희라는 복수로 제자들 모두를 향하신 말씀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라는 말씀은 창세기 이십팔 장 십이 절에 보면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섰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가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하는 말씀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의 사닥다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라고들 합니다. 뭐예요? 야곱의 얍복강가에서 기도 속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여러분 기억나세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 내려와서 모르는 것, 머무르는 것을 보았다는 말. 은혜, 은혜 나눴잖아요, 우리요. 그렇죠? 왜, 그, 뭐 그런, 어, 성경에 있는 말이에요. <laughs> 성경에 있어요. 스데반은 또 무엇을 보았나요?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 육십 절에 보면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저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에 충만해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어요. 그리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인자가 하나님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라고 외쳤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본문은 어떤 예수님을 따르라고 합니까? 인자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라고 한다는 거예요. 인자를 강조하신 말씀은 지금 너희가 갈망하는 다윗과 같은, 너희가 로마의 압제와 고통 속에서 살아가기에 다윗 같은 메시아를 기다리는 것 같으나 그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인자로 오신 것은 인간의 죄를 속량하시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화해를 가져오기 위해 화목제물로 오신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 인자라는 말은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서도 등장합니다. 내가 또 밤 이상 중에 보았는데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자에게 나와 그 앞에 인도되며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인자로 오셨음을 말씀하셨을까요? 예수 그리스도는 고난과 구원의 성취자로 오셨음을 선포하심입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 이하에 보면 인자가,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저희에게 가르치시되 했습니다. 이때 베드로가 말리는 사건이 있잖아요. 그때 예수님은 야, 물러서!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왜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거야? 라고 책망하셨잖아요. 그러면서 나를 따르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을 부르심과 같이 우리에게 지금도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요한복음 삼 장 십삼 절 이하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하면서 십칠 절에 가서 그분이 누구냐? 그 아들, 즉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셨고, 또 십구 절에 가면 그분이 누구냐, 누구냐 하면은 독생자다라고 하셨고, 그분이 또 빛이다라고 말씀하시며 이십일 절에 진리를 쫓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인자로 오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라면 구속의 성취를 이루시고 부활 승천하시며 다시 오시겠다고 언약하시고 지금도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지금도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웃들에게 전하는 은혜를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을 부르심같이 우리에게 나를 따라오라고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메시아를 대망하던 사도 요한과 안드레는 자기 형제 시몬 베드로를, 주님에게 부름을 받은 빌립은 나다나엘을 주님 앞으로 인도해 왔으며, 나다나엘은 그들이 기다리던 인자로 오신 메시아 곧 그리스도를 따르는 신앙 고백의 삶을 사는 은혜를 누렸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인자로 오시어 우리 죄를 속량하시고 하나님과 우리를 화해케 하시는 화목제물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어 하늘의 처소를 예비하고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성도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